됐어. 요한계시록 4장. 4장. 지난 시간에 요 4장에서 열린 문이 있었다 했지.
네.
그 열린 문 다음에 예수님이 우리에게 마땅히 될 일을 너에게 보이리라. 이리로 올라오라 해가지고 요한이 올라간 거야.
올라오라.
올라갔더니 뭐가 보이더라? 4장에 하나님의 그치?
보좌?
보좌.
보좌가 보이더라. 보좌가 보이더라. 그치? 근데 보좌 위에 앉으신 이의 모습이 어땠을까요?
다이아몬드하고 루비.
다이아몬드하고 루비랑
그치? 다이아몬드 어떻게 그려?
슈퍼맨, 단추.
다이아몬드, 또 루비.
아.
루비. 뭐 이런 보석과 같은 모습. 그 다음에 무지개 사이에서
그 바다에 있는
에메랄드.
에메랄드. 어떻게 그려? 야, 모르겠네. 에메랄드 한 번도 아버지도 본 적이 없어가지고.
아, 저거 그냥 그려야 될까요?
하여튼 이렇게. 그지? 에메랄드 같은 모습이었다. 하나님의 모습이. 자, 벽옥 같은 다이아몬드 어떤 의미? 다이아몬드. 하나님 어떤 분이시다? 다이아몬드. 거룩하신 분이시다. 라이. 거룩하신 분이시다. 그 다음 우리 루비 같이 빨간색은 무슨? 하나님은 공의로운 분이시다.
눈, 귀에는 귀.
그치?
입.
그렇지. 하나님은 공의로운 분이시다. 죄를 범하는 사람에게는 저주를, 의를 행하는 사람에게는 복을. 그지? 하나님 공의로운 분이시다. 거룩하신 분이시다. 공의로운 분이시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언약 백성들에게는, 그지? 무지개. 언약 백성들에게는 하나님 에메랄드다. 에메랄드 뭐예요?
아, 바다에 반짝반짝.
안 돼.
반짝반짝.
바다에 보석.
그지? 청옥과 같은 색. 아유.
불쌍히.
불쌍히 여기는 그 두 글자로.
불쌍. <laughs> 긍휼.
긍휼. 긍휼. 언약 백성들에게는 하나님이 긍휼을 베푸신다. 누구를 대신해서 죽이셨는데?
예수.
예수님. 그래서 그 예수님이 나 대신 돌아가셨어요 하는 이 약속을 믿는 사람들에게는 하나님이 긍휼을 베푸신다. 어제 지난주에 그 얘기를 우리가 같이 배웠어요. 오케이. 오늘은 4장 마무리할 거야. 4장 마무리하는데, 자, 여기 보시면 4절에 보니까 4절 우리 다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또 보좌에 둘러 24 보좌들이 있고 그 보좌들 위에 24 장로들이 흰옷을 입고 머리에 금관을 쓰고 앉았더라. 이렇게 돼요. 자, 보좌가 있었어. 근데 요 주변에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이렇게, 그지?
24장로. 24장로.
24 장로들이 여기에 12, 여기에 12 이렇게 둘러 있는 거야. 그죠? 24 장로들이 누구야 이거?
장로님. <laughs>
장로님들. 근데 여기 지금 이 천상에 있는 24 장로들은 천사라고 할 수가 있어요. 천사들 중에 요 앞에 큰 유리바다 같은 수정과 같은 유리바다가 있지. 그지? 여기에 네 생물 천사가 있단 말이야. 네 생물 천사. 그지? 하나는 사자 같고, 하나는 소 같고, 하나는 사람 같고, 하나는 독수리 같고, 이렇게 돼 있는 거야. 그지? 얘네들도 다 뭐야? 천사지, 천사.
네.
얘네들도 천사고 얘네들도 천사야. 장로 직분을 감당하고 있는 천사란 말이야. 알겠어요? 근데 다른 분들은 요거는 구약의 12지파 사람들이다, 여기는 신약의 12제자 사람들이다, 이렇게 얘기하시는 분들도 있어요. 그런데 오히려 이분들은 장로의 직분을 가지고 있는 천사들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더 쉽다, 더 괜찮다. 요걸 꼭 기억을 해야. 이 사람들이 옷을 무슨 옷 입어요?
흰옷.
흰 옷을 입어요. 흰 옷. 흰 옷. 자, 군인은 무슨 옷을 입어요?
알록달록한
군복, 그지? 알록달록한 군복. 의사 선생님 무슨 옷 입어요?
하얀 옷.
하얀 옷 입죠. 하얀 가운 입잖아, 그지? 간호사 선생님도 그지?
하얀.
간호사 옷을 입죠. 그래서 옷은, 따라해서 옷은 삶을 나타낸다.
핑크색. 옷은 삶을 나타낸다.
다시, 옷은 삶을 나타낸다.
옷은 삶을 나타낸다.
저 지난번에 라이가 아버지가 주일날 그 이상한 티셔츠 안에 입고 이렇게 갔었을 때 라이가 목사 맞나? 이렇게 했죠. 기억나요? <laughs> 아니, 목사 아닌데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왜요? 목사님이 주일날 입는 옷이 있죠. 그죠? 넥타이를 하고, 그지? 자, 봐봐. 그래서 목사의 삶이 있는 거예요. 옷을 딱 보면 저분은 목사님 같은데 이렇게 알 수가 있는 거예요. 그죠? 그래서 자, 저 멀리서 군복을 입은 사람이 막 와. 그럼 저 사람은 군인이겠지.
군인.
그지? 가운을 입고, 흰 가운을 입고 나타나. 그러면 저 사람은 의사겠구나, 이렇게 보는 거예요.
의사.
자, 그래서 이 24 장로들이 입은 옷은 자신들의 삶을 나타내. 삶. 그 삶이 어떻다? 하얗다. 하얗다는 얘기는 뭔데? 색깔, 흰색의 의미.
죄 없다.
그렇지, 죄가 없고 거룩.
거룩. 거룩.
거룩인 거야. 흰색은 뭐다?
거룩.
거룩. 흰색은 뭐다?
깨끗.
거룩. 흰색은 뭐다? 거룩. 거룩이야, 거룩.
오.
다시, 흰색은?
거룩.
흰색은?
거룩.
거룩하다. 자, 그래서 이 24 장로들의 삶이 거룩하다는 얘기를 흰 옷을 입었고 이렇게 돼 있는 거야. 흰 옷을 입었고, 그지? 머리에는 뭐? 머리에
머리에 금관.
금관을 썼고 이렇게 돼 있어. 금관. 자, 금관 아무한테나 씌워져 안 씌워져?
안 돼요.
금으로 만든 관을 쓴 거예요.
<laughs>
<laughs> 금관을 쓴 거예요. 금관을. 그죠? 우리 그 경주에 가면 금관 있잖아. 그지? 아무나 써, 안 써? 안 쓰지?
왕 같은 사람.
왕 같은 사람. 왕 같은. 그리고 나라에서 굉장히 중요한 사람들이 금관을 쓰지. 그지? 영광과 권위를 상징해요. 영광과 권위. 그래서 24 장로들이 거룩한 삶을 가지고 있다. 그 다음에 영광과 권위를 가지고 있다. 이 두 가지를 옷으로 표현을 하고 있더라 하는 거지. 있더라. 자, 5절 한번 읽어봅시다. 5절 보좌로부터 시작. 보좌로부터 번개와 음성과 우레소리가 나고 보좌 앞에 켠 등불 일곱이 있으니 이는 하나님의 일곱 영이라. 이렇게 돼. 자, 보좌로부터 번개, 음성, 우레소리. 번개 소리 들어봤어?
네.
아니요.
나.
아, 나 들어봤어요.
번개.
번개.
번개. 그 다음 음성 우르르 쾅쾅. 그 다음 우레소리 쾅 하는 거 있잖아. 이게 뭐냐면 하나님의 음성 비슷한 내지는 하나님의 임재가 있을 때 나는 소리예요. 하나님의 임재. 그러니 장마철에 내지는 태풍 올 때에 막 번개치고 우레소리 나고 이렇게 하잖아요. 그때 우리는 기억하는 거야. 아, 하나님의 임재가 이런 소리가 나는데, 이렇게 보면 돼. 그런 거 하나님 왜 우리에게 들려주실까?
시들었어.
그렇지. 하나님의 음성이 잘 안 들리잖아. 근데 가끔씩 그런 소리가 들리면 우리는 깨달아. 아, 하나님이 이렇게 살아계시지 하고 깨닫는 거예요. 지진이 왜 일어날까요? 하나님이 이 땅에 방문하시면 지진이 일어난대. 근데 가끔씩 우리에게 지진을 경험하게 하시는 건 뭐냐면 하나님 살아계신다는 증거예요. 그죠? 포항에 지진 나고 했죠. 왜 그래? 내가 지금 살아있단다 하시는 거예요. 그죠? 너 나를 기억하고 살거라 하시는 거예요. 그죠? 그러면 우리가 이런 어떤 장마철에나 이런 소리를 들을 때 우르르 쾅쾅 할 때에 누구를 기억해야 돼?
하나님.
하나님 기억. 하나님 살아계신 하나님의 음성이 저런 음성이겠구나 하고 하나님을 기억하는 거예요. 오케이?
오케이.
자, 그래서 보좌로부터 번개와 음성과 우레소리가 있더라.